네, 모델 문가비 씨가 지금 베리뉴 티볼리 앞에서 포토타임을 가지고 있는데요. 어, 이번에 배우 문가비 씨가 티비씨에프를 통해서 베리뉴 티볼리 홍보 모델로서 이렇게 인사를 드릴 거라고 예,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네, 취재 경쟁이 아직까지도 지금 치열한데요. 뭐 보통 자동차 출시 간담회에서는 이런 모습이 거의 흔하게 볼 수 있죠. 여러분들 보시기에는 베리뉴 티볼리의 외관은 어떻게 변했다고 생각하십니까? 댓글로 여러분들의 생각을 자유롭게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한번 이번에 공개된 베리뉴 티볼리의 모습을 한번 살펴볼게요. 전반적으로 모든 등 자체를 엘이디로 처리한 게 가장 인상적입니다. 주간 주행등, 뭐 헤드램프, 그리고 안개등 모두 다 엘이디로 바꾼 모습은 어떻게 보면은 예전보다 많이 날렵해졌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음, 티볼리의 전면적인 모습을 보면은 날개 엠블럼이 이제 앞으로 상징화가 될 것 같습니다.
네, 기존 티볼리 오너인 제가 봤을 때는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의 변화는 바로 센터피시아의 디자인이겠죠. 구 인치 디스플레이가 들어간 것이 아주 눈에 띄고요. 어떤 분들은 이 센터피시아의 형상 자체가 조금 더 둥글고 각졌으면 좋겠다라는 분과 너무 투박하다라는 반응이 나와 있는데, 기존 티볼리 오너인 제가 봤을 때는 그래도 어느 정도 괜찮은 수준으로 올라갔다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음, 공조장치는 이렇게 돌리면 온도 설정이 가능하고, 예전에 그 바람 세기를 설정할 때는 되게 큰 다이얼이 있었는데 지금은 이렇게 그냥 버튼식으로 뭐 이렇게 올리, 이렇게 바람 세기를 올리거나 내릴 수 있고, 심지어는 외기순환 모드, 내기순환 모드 바꿀 때도 예, 이렇게 올라갈 수 있고 싱크도 이렇게 누를 수 있네요. 그 어떻게 보면은 또 쿨링 시트나 히팅 시트도 예전에 비해서는 많이 조작성이 강화가 됐고요. 드라이브 모드 버튼이 center fascia 쪽 아래에 자리 잡고 있는데 노멀, 윈터, 스포츠 모드 이렇게 설정을 할 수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 그리고 아이에스지 시스템, auto stop and stop 시스템이 있고요. 부츠 타입의 기어 노브는 이전 티볼리를 보셨던 분이라면 익숙하고요. 전동, 전동식 주차 브레이크가 아닌 사이드 주차 브레이크가 달렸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뭐 그 외에는 뭐 도어의 디자인이나 아니면은 도어 버튼들, 뭐 여러 가지 그런 사항들은 이전 티볼리와는 크게 달라진 것이 없고요. 대시보드에 불빛이 나는 모습은 코란도는 있었지만 티볼리에는 전혀 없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